안녕하세요, 이 티비인데요. 지금 밖에 나와 있어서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답답한 줄 몰랐네요. 일단 공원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공원이 저희는 밑에 있거든요. 이렇게 야외에서 활동하는 게 좀 좋아요. 이렇게 풀도 보이고요. 풀아, 같이 사진 찍자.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빠 어디로 가야 돼?
직진, 저기 다리 건너면 돼.
어, 맞아, 맞아. 다리만 건너면 됩니다. 이렇게 공원이 이렇게 커요.
항상 없으면 잠깐 멈췄다 다시 찍어.
아! 아! 아, 파란불이에요! 지금 뛰고 있어요. 아빠가 뛰고 있어요. 저도 뛰어야 돼. 아, 뛰어야 돼요. 야외 활동 진짜 재밌네.
응?
참 재밌어.
왜 이러는 걸까요?
아우, 손목이야. 어우, 아, 먹는 것도 찍어야겠는데? 올라가야 돼, 이거. 어, 이거, 아! 아, 끝까지 올라왔네. 먹방! 먹방 하겠습니다. 아, 카메라를 이쪽에다 놔둬. 먹방! 먹방! 먹방입니다. 뭐에다가 감자튀김, 양새 소스, 케찹까지, 물도 이거야?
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습니다.
오.
아빠 먹어봐.
나도 한입 먹어볼까요?
지금 계단 내려가려고 그러는데 진짜 재밌어요. 아, 진짜 맛있어. 지금 거의 다 오고 있습니다. 아빠는 없지만 지금 거의 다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뭐 토한 거야 뭐야? 어, 더러워. 어, 쉣. 어, 아, 아, 아빠 언제 와? 자, 이쪽에서 앉아서. 어, 아빠 언제 와? 아빠 언제 오냐고, 와, 이게 왜. 어, 저, 그치? 아빠가 없어가지고, 아빠, 아빠 없으니까 지루하네.
아, 아, 아니, 참 유튜브, 참 유튜브, 참 유튜브. 음. 그쵸? 응. 아, 이제 빨리 가야겠군요. 아, 아빠, 좋다. 아빠!
응?
아, 근데 내려! 아, 나! 아, 눈을 못 뜨겠어, 이거. 아, 이거 조금만 눈 아, 너무 배불러.
오늘 운동 열심히 해야겠다.
아, 힘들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꿀꿀. 꿀꿀꿀꿀꿀꿀꿀 노래. 꿀꿀꿀꿀. 티비들이 일하는 거 처음 보셨죠? 저 깜짝 놀랐어요.
여기 꽃, 꽃 엄청 많아요, 여기.
어, 맞아요.
이렇게 하지 말고.
어. 오.
아이고야.